아, 진짜 이거 추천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은. 진심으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저는 영어 다 읽을 줄 아는데 시청자분들 머리 아플까봐 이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누르면 되나? 시작한다.
Maybe nothing will happen.
뭐야?
Are you willing to try?
뭐야?
You are very relaxed.
아, 이런데 안 쫄지, 야.
You hear only my voice.
그냥 말 안 쫄아, 이런 거는.
Your eyelids are getting heavy. Your arms and legs heavy.
야, 몸이 안 움직여!
My voice.
그냥 말 안 쫄아, 이런 거는.
I'm going to count to three.
말 안 쫄아 이런 거는.
제발, 제발!
When I say three, you will be asleep. 1,
여러분들, 뭐야?
2,
어야, 뭐, 문 앞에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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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뭐, 나, 뭐야, 갑툭튀 각이잖아, 이거는! 야, 빼박 갑툭튀잖아, 이거.
3. You're sleeping.
제발, 제발, 제발. 에이, 뭐냐, 야, 여긴 안 쫄지. <laughs> 저, 아, 맞아요. 다 쫄 뻔 했는데, 네. 깝이네요. 별로 안 쫄리네, 이거는. 아, 뭐야. 쫄 뻔, <laughs> 뭐야. 에이. 쫄 뻔했네. 야, 개살벌한 거 봐. 야, 그림 살벌한 거 봐. 오케이. 불 켜고 일단. 심슨74님 안녕하세요. 오픈. 피아노 있다. 오케이. 이 문 안 열리는데? 됐다. 여기는 없는 것 같네요. 여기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이건 진짜 추천 받으면서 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clears throat> 아, 불 다 켜놔야겠다. 불 다 켜야지. <clears throat> 아, 밝게 좀 삽시다, 진짜. 야, 이거 대박인데? 이거 좀 멋있고요. <laughs> 다 켜놔야지. 불 다 켜놔야지, 지금. 사람이 어둡게 살면 안 돼. 밝게 살아야지, 항상. 긍정적으로. 뭐야.
뭐지? 아, 일단 뭐 집에 전화가 왔나봐요. <clears throat> 이런 건 별로, 웃으면서 하지. <laughs> 아, 웃으면서 하지, 이런 거. 뭐야, 아, 뭐야. 장난 전화인가? 아, 박소리 장난 전화, 씨. 박소리. 아, 박소리 돌아. 뭐야. 아, 또 왜 이렇게 되냐? 왜 안 켜지냐, 불이? 아, 컴퓨터 켜져 있었는데. 이거 아닌가? 아, 이건 아니고. 아, 어디로, 이거 어디로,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안 쫄았어, 이거 웃으면서 하지. <laughs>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별로 안 무서운데? 아, 이거 웃으면서 하겠다. <laughs> 이거 웃으면서 하지, 이런 거는 진짜 이거 귀신도 안 나오고 뭐야, 이게. 진심. 어디로 가야 되냐? 근데 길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안 쫄겠는데, 길을 모르겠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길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이거 열어야 되나? 안 열리는데? 한번 더 받을까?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기 뒤져야 되네. 아, 여기 뒤지는 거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상자를 뒤지는 거네. 뒤져보겠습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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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닥터 메디트? 오케이, 이거 영어 보니까, 영어를 보니까, 이거 보니까, 이거, 오라고 하네요. 네. 병원으로 와라. 이런 거네요. 네, 영어 잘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금방금방 읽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BJ 두셨습니다. <clears throat> 키를 어떡하라고, 이거. 꼽아야 되는데? 뭐, 갑툭튀야, 뭐, 갑툭튀 안 나와요. 네. <clears throat> 아까 안 나온 것 같은데, 아까부터 계속. 별로 안 쫄리네. 이거 컴퓨터, 컴퓨터. 그래, 컴퓨터. 이메일, 이메일. 오케이, 오케이, 보냈고. 아, 개 잘하죠. 진행 오지고, 지금? 좀 벗으면 안 되나, 이거? 이래도 되나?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끼고 할게요.
아, 뭐 자꾸 뒤에 뒤에야. 오면 뒤에 없어, 없어! 없어. 아직 나올 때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오, 죄다 영어야. 컴퓨터로 뭘 진짜 해야 되나 봐. 계속 컴퓨터 계속 눌러볼게요. 제발, 제발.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아, 이 답답해, 진짜. <laughs> 이거 진행이 안 되니까 이거 금방 이것만 할게요. <clears throat> 키를 어디서 쓰라는 거야, 이거? 키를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이거 제가 못하는 건가요? 아니, 아닌데? 하... 안 열리던 문 다 보라고요? 아! 아! 아, 자기 딸 사진인가봐요. 아, 깜짝이야. 아, 별거 아니었네. 아, 깜짝이야. 아, 이런 거 웃으면서 보면서 갈게요. 하하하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별거 아니야, 이런 거는 아직까지. My dad, 이건 뭐야? 일단 계속, 계속 뒤져볼게요. 다 뒤진 것 같은데, 이제는. 호박 쓰라고요? 알겠습니다. 어? 어? 아, 이거 딸내미 사진 보면서 정화하자고요? 놀랄 때마다? 알겠습니다. 진짜 개각인데? 불 켜지. 너무 강해졌다. 돌격해. 아, 뭐냐. 뭔 소리야. 지금 천천히 가야 되는데, 지금. 아, 당신네들이 해볼래? 진짜. 진짜 쫄려 죽겠구만, 진짜. 아, 진짜 하나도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아, 상자 닫히는 소리도 기분 나빠, 진짜 지금. 아우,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아도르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여기 길 있다. 저 내리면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건 별로 안 놀래요, 네. 예, 상남자기 때문에. 오케이, 아. 딸내미! 여기서 정화야지. 아, 없어요! 아, 누구 오셨나? 아, 누구 오셨나 보네. 아, 열어드릴게요. 아, 누구 오셨구만. 열어드려야 되는데, 이거. 아까 발전기 다시 끄면 되겠다. 제발! What was that? 무슨 일이지? 이런 거 다 해석해드릴게요, 이제. 영어 장인으로서. 마음 정화, 마음 정화, 마음 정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여러분들, 이거, 오늘은, 네, 공포 탈출맵 빼고 별로 안 무섭네요. 네, 진심으로. 네, 코카콜라 마셨어요. <laughs> 야, 에이, 저거는 대놓고 있잖아. 자살이지, 이거는.
야, 숙이고 하면 돼, 숙이고 하면 돼. 매너 있게. 그래, 나 젠틀맨 한팬이 매너 있게 숙이고 가자. 안녕하세요. 잠시 좀 빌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잠시, 네, 그만 나갈게요. 네. 야, 이거 가면 되겠네. 없어졌네. 아, 쫄아서 없어졌네. 아, 쫄았구만, 나한테. 쫄보 녀석. 제가 이런 귀신도 제압해버리는 이거. <clears throat> 귀신 잡는 해병대. 그 급이네요. 별거 아니네. 없다! 없다! 이 노래는 이 젠틀맨 클래식 장인으로서 제일 좋아하는 교향곡 2번. 마음이 정화되는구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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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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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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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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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에 가면 안 될 것 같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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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없어졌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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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야, 뭐야. 아. 없네. 아, 괜히 쫄았네. 아, 심장 식히고 갈게요. 아, 한번 보고, 한번 보고, 한번 보고. 우리 딸내미 잘 있겠지. 그래. 딸내미를 위해서 하는 거야. 야, 숲인데? 야, 숲이다, 숲. 오케이. 이런 브금 따위로 나를 쫄게 할 수 있을 것 같나? <laughs> 브금 따위로 어디서 네버 네버 안 되지. 뭐야? 뭐야? 이상한데? 아, 이상한데? 일단 가봅시다. 또 무빙.
야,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좋아, 좋아, 야. 이런 거 좋아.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차라리 더 나아요. 이 음악은. 아, 오케이. 야, 분위기 바꿔주고. 좋아, 좋아. 게이드. 분위기 바꿔주시고요. 어우, 어우. 아! 마이네, 마이네, 마. 네. 이거 안 열렸나? 하, 절로 가야 돼? 피가 왜 이렇게, 아. 오늘이 그 토마토 축제구나. 오늘이 그 토마토 축제일. 나는 <clears throat> 프랑스 토마토 축제에 놀러왔다. 이건 피가 아니다. 이건 피가 아니야! 피가 아니라고! 오늘은 토마토 축제라고! 토마토 축제. 왜 닫아? 열어. 아, 열어, 열어. 아, 우리 딸내미가 자던 곳인가? <laughs> 뭐야? 문이 없어졌어. 잠시만. 야, 이거 귀여운 척 각인데? 뭔 소리야, 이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야, 이거? 레인볼 데드온 2050 2010 굿바이. 잘생긴 한팬 외모에 심쿵사. 그렇게 그녀를 2015년 떠나보냈었지. 2010년이군. 2010년에 떠나보냈었지. 엔딩이야? 엔딩이야? 이게? 이게 엔딩이라고? 진심으로? 엔딩이야? 네, 엔딩입니다.
아우, 그냥, 씨. 이게 말이 돼? 아, 개 쫄았네, 진짜. 아, 쫄았어. 아, 진정시키자, 마음 좀. 아, 네, 전혀 안 무서웠어요. 여러분들, 오늘 웃으면서 탈출맵 진행해봤는데요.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짱구.